할렐루야. 오늘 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가운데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묵상의 말씀을 통해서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은혜로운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구 장 십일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나는 또 하늘이 열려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거기에 흰 말이 있었는데 신실하신 분, 참되신 분이라는 이름을 가지신 분이 그 위에 타고 계셨습니다. 그는 의로 심판하시고 싸우시는 분입니다. 그의 눈은 불꽃과 같고 머리에는 많은 관을 썼는데 그분 밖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는 이름이 그의 몸에 적혀 있었습니다. 그는 피로 물든 옷을 입으셨고 그의 이름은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하늘의 군대가 희고 깨끗한 모시옷을 입고 흰말을 타고 그를 따르고 있었습니다. 그의 입에서 날카로운 칼이 나오는데 그는 그것으로 모든 민족을 치실 것입니다. 그는 친히 쇠지팡이를 가지고 모든 민족을 다스리실 것이요 전능하신 하나님의 맹렬하신 진노의 포도주 틀을 밟으실 것입니다. 그의 옷과 넓적다리에는 왕들의 왕, 군주들의 군주라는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 나는 또 해에 한 천사가 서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는 공중에 나는 모든 새들에게 큰 소리로 외치기를 하나님의 큰 잔치에 모여라. 왕들의 살과 장군들의 살과 힘센 자들의 살과 말들과 그 위에 탄 자들의 살과 모든 자유인이나 종이나 작은 자나 큰 자의 살을 먹어라 하였습니다. 또 나는 짐승과 세상의 왕들과 그 군대들이 흰 말을 타신 분과 그의 군대에 대항해서 싸우려고 모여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러나 그 짐승은 붙잡혔고 또 그 앞에서 기이한 일들을 행하던 그 거짓 예언자도 그와 함께 붙잡혔습니다. 그는 짐승의 표를 받은 자들과 그 짐승 우상에게 절하는 자들을 이런 기이한 일로 미혹시킨 자입니다. 그 둘은 산채로 유황이 타오르는 불바다로 던졌습니다. 그리고 남은 자들은 말 타신 분의 입에서 나오는 칼에 맞아 죽었고 모든 새가 그들의 살점을 배부르게 먹었습니다. 아멘.
요한은 하늘이 열려 있는 걸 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는 하늘을 바라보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발로 땅을 밟고는 살지만 하늘을 바라보고 사는 사람이라는 말씀입니다. 땅에서 살고 있지만 하늘을 사는 사람, 하늘의 사람, 하늘을 닮은 사람, 하늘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사람이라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예배를 드릴 때마다 하늘을 바라보고 하늘문이 열린 것을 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십일 절 말씀입니다. 나는 또 하늘이 열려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거기에 흰 말이 있었는데 신실하신 분, 참되신 분이라는 이름을 가지신 분이 그 위에 타고 계셨습니다. 그는 의로 심판하시고 싸우시는 분입니다. 요한이 보니까 흰 말, 백마를 타신 분을 보았는데 그 이름이 신실하신 분, 참되신 분이라는 이름을 가진 분을 보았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먼저 여기 흰 말, 이 백말이라고 하는 것은 당시에 전쟁의 개선 장군들이 보통 흰 말을 타고, 어, 등장을 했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흰 말을 타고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승리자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분의 이름이 신실하신 분, 참되신 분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개역 개정 성경에는 충신과 진실이라고 번역하고 있고 킹 제임스 버전에는 신실과 진실이라고 번역하고 있으며 공동 번역에는 신의와 진실이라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먼저 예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이 단어를 헬라어로 피스토스라는 단어를 쓰는데요. 그 뜻은 믿을만함, 신뢰함 또는 충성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서 다양하게 우리나라 성경에는 번역하고 있습니다만은 우리 예수님은 변치 않으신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약속인 우리를 구원해 주시겠다고 하는 그 약속을 반드시 이루어 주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신실하신 하나님이라고 찬양하지 않습니까? 이 신실하신 하나님, 오늘 또 여러분 이 신실하시고 진실하신 주님의 약속을 믿고 오늘 또 믿음에 굳게 서서 흔들리지 않는 신앙의 사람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께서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이 세상을 심판하시며 싸우고 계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주님은 과거에도 우리를 위해 싸우고 계셨고 지금도 우리를 위해 싸우고 계시며 앞으로도 심판할 때까지 싸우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또 우리가 저와 여러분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은 우리가 훌륭해서가 아니라 주님이 우리를 위해 싸워 주셨기 때문이에요. 과거에도 지금도 미래에도 우리 주님이 마귀의 역사를 물리쳐 주셨기에 우리가 오늘 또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 앞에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뭐 쥐꼬리만한 믿음을 가지고 믿음이 있다고 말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그것도 은혜였기 때문에. 그래서 모든 것이 은혜인 거예요. 다 주님이 하신 일입니다. 여러분, 무엇을 했든지 내 영광은 없는 겁니다. 오직 주님의 영광만이 있는 거예요. 오늘 십이 절입니다. 그의 눈은 불꽃과 같고 머리에는 많은 관을 썼는데 그분 밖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는 이름이 그의 몸에 적혀 있었습니다. 여기 눈이 불꽃과도 같았다. 뭐 불이 활활 예수님이 타올랐다, 그런 뜻보다는 그림 언어로 문학적인 표현으로 눈, 눈이 불꽃과 같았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그 말의 뜻은 곧 꿰뚫어 보시는 통찰력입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를 꿰뚫어 보시는 통찰력을 가지고 계시고 이 땅의 모든 것을 그 꿰뚫어 보는 통찰력이 있으십니다. 그래서 그런 통찰력을 가지고 맹렬하게 이 땅을 심판하시는 주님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머리에는 많은 관을 썼다 그랬습니다. 당시에 장수들이 나가서 전쟁을 해 승리하면 그 승리한 지역의 지역을 상징하는 관들을 이제 개선장군도 들어올 때 그 여러 가지 관을 쓰고 들어왔다고 그럽니다. 근데 여기 많은 관이라 그랬어요. 곧 우리 예수님은 모든 것의 통치자, 최후의 승리자, 만왕의 왕이시라는 뜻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십삼 절입니다. 그는 피로 물든 옷을 입으셨고 그의 이름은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랬어요. 여기 피로 물든 옷을 입었다. 이 말은 얼마나 사탄과 악인과의 전투가 치열했는지 온몸에 예수님이 이 악한 사람들의 피가 뿌려지는 그런 장면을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뒤에도 나옵니다마는 곧 우리가 앞에서도 살펴보았습니다마는 악인들을 마치 포도주 틀에 탁 던져서 그 집 밟을 때 붉은 핏빛과 같은 것이 흘러나오듯이 악인도 최후의 심판받을 때 그처럼 피를 뿌릴 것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 바로 그 피가 예수님의 그 옷에 묻어서 가 피로 물든 옷 얼마나 치열한 전쟁을 치루어야 하는가를 잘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이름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였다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 잘 알잖아요. 그 하나님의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처음부터 흰말을 타신 분, 이분은 예수님이시다는 말씀이에요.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말씀에 말씀이 사람이 되셔서 우리와 함께 계셨는데 우리는 그분의 영광을 보았다. 그것은 외아들이 아버지에게서 받은 영광이었다. 그분에게는 은총과 진리가 충만하였다. 그렇게 돼 있어요. 바로 예수님을 말씀하고 있는 거지요. 계속해 십사 절입니다. 그리고 하늘의 군대가 희고 깨끗한 모시옷을 입고 흰 말을 타고 그를 따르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군대가 흰 옷을 입고 주님을 따랐다 그랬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군대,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의 군대들이에요. 우리는 오직 주님만 의지하고 주님만 따르면 됩니다. 전쟁은 누구에게 속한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하나님이 싸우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싸워주실 것입니다. 내 힘으로 싸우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싸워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그러기에 그 주님을 의지하여 영적 전쟁을 나아가 싸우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찬송가에 내 주는 강한 성이요라는 찬송이 있습니다. 이 찬송은 종교개혁가 마틴 루터가 작사, 작곡한 주, 어, 찬송가인데요. 어, 종교개혁의 주제가라 할 수 있어요. 내 주는 강한 성이요 방패와 병기 되시니 큰 환난에서 우리를 구하여 내시리로다. 옛 원수 마귀는 이때도 힘을 써 모략과 권세로 무기를 삼으니 천하에 누가 당하랴. 내 힘만 의지할 때 패할 수밖에 없도다. 힘 있는 장수 나와서 날 대신하여 싸우네. 이 장수 누군가 주 예수 그리스도 만군의 주로다. 당할 자 누구랴 반드시 이기리로다. 이 땅의 마귀 들끓어 우리를 삼키려 하나 겁내지 말고 섰거라. 진리로 이기리로다. 친척과 재물과 명예와 생명을 다 빼앗긴데도 진리를 살아서 그 나라 영원하리라. 루터는요, 종교개혁을 하면서 종교재판에 회부가 됩니다.
이제 뭐 죽을지 살지 모르는 두려움 속에서 오직 주님만 의지하고, 루터가 바로 이 찬송을 부르고 기도한 후에 이런 말을 남깁니다. 보름스 의회 지붕의 기회, 기와장이 다 마귀라 해도 나는 그곳에 나아가 당당히 진리를 밝히리라 하고 청문회장으로 나아갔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힘만 의지하고 싸운다면 우리는 백전백패입니다. 이길 수 없어요. 그러나 날 대신해서 싸우는 예수 그리스도가 계십니다. 이 땅에 아무리 마귀가 들끓고 우리를 삼키려 한다 할지라도 겁내지 말고 진리 가운데에서 장수이신 주님을 따르면 반드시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십오 절입니다. 그의 입에서 날카로운 칼이 나오는데 그는 그것으로 모든 민족을 치실 것입니다. 그는 친히 쇠지팡이를 가지고 모든 민족을 다스리실 것이요 전능하신 하나님의 맹렬하신 진노의 포도주 틀을 밟으실 것입니다. 그의 옷과 넓적다리에는 왕들의 왕, 군주들의 군주라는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 특별히 아까 다 포도주 틀 얘기를 다 했잖아요. 그런데 여기 그 입에서 날카로운 칼이 나왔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 좌우 날선검을 가지고 계시단 말은 뭐 성경에 여러 번 나오는데요. 특별히 히브리 사 장 십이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힘이 있어서 어떤 쌍날 칼보다 더 날카롭습니다. 그래서 사람의 마음을 꿰뚫어 영혼과 정신을 갈라놓고 관절과 골수를 쪼개어 그 마음속에 품은 생각과 속셈을 드러냅니다. 피조물 치고 하나님 앞에 드러나지 않은 것은 없습니다. 하나님의 눈앞에 모든 것이 다 벌거숭이로 드러나기 마련입니다. 언젠가는 우리도 그분 앞에서 심판을 받아야 합니다. 그랬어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이 땅에 오신 주님, 그 말씀 가운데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실 것이고 그 말씀 가운데서 악한 것들을 심판하시게 될 것입니다. 이십일 절, 그리고 남은 자들은 말 타신 분의 입에서 나오는 칼에 맞아 죽었고 모든 새가 그들의 살점을 배부르게 먹었습니다. 곧 최후 승리는 주님이 승리하게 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또 우리는 말씀의 육신이 이 땅에 오신 주님의 그 약속을 믿고 굳게 서 가기를 축복합니다. 악한 마귀 우리를 삼키려 한다 할지라도 다시 말씀드리지만 내 힘만 의지하면 패할 수밖에 없고 오직 우리의 대장 되신 예수만 의지하면, 주님을 따르면 주님이 최후 승리할 것이고 그를 따르는 우리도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환난 많은 세상 속에서 오늘 또 신실하시고 진실하신 그 주님만, 그 주님의 말씀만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험한 세상 저희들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나라가 온통 환난 가운데 있습니다. 당황스럽고 어찌할 바를 모르는 처지 가운데 있어도 오직 신실하시고 진실하신 주님만 바라보게 하시고 주님만 따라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싸우실 것이고 오직 주님만 의지하고 나아가 주님이 최후 승리하듯이 우리도 최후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절대로 변함이 없으신 분이세요. 그러므로 그분 약속 믿고만 나아가면 예수님이 최후 승리하신 것처럼 우리도 최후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말씀이신 주님을 따라가 말씀대로 살아서 저와 여러분 모두 악한 마귀 물리치고 승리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행복하시고요. 좋은 일이 가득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